안녕하세요. 와이킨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에 있는 이백칠십팔 평 신축 통임대 건물을 소개합니다. 일단 건물 외관이 심플한 편이죠. 이 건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용 승인으로 불과 얼마 전에 새롭게 탄생한 신축입니다. 자, 그럼 맨 위부터 같이 가보실까요? 루프탑에 올라가면 문을 여는 순간 탁 트인 조망이 한눈에 들어오고 안전 확보와 함께 조망을 한층 더 살리는 시야 가림이 없는 강화유리 가드를 설치했습니다. 본 건물은 아까 보신 루프탑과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층의 특징을 살펴보면 지상 육 층은 다른 층과 달리 천장이 석고 마감 형태이고 둥근 엘이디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층에는 내부의 남녀 분리 화장실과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삼 층부터 육 층까지는 각 층마다 베란다가 있어서 휴게 공간으로서 최적의 조건입니다. 본 건물은 지상층은 각 층마다 구조는 유사하지만 베란다 위치나 크기, 창문 형태가 다양해서 각 층마다 색다른 공간감을 느낄 수 있고요. 또한 기둥이 전혀 없는 구조로 전용 면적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한 지상 오 층은 노출 천장과 기역자 베란다, 지상 사 층은 그리고 삼 층은 베란다 방향이 각각 다르게 설계되어 있고요. 지상 이 층은 베란다 없이 순수한 사무공간으로 가장 공간이 넓게 필요한 팀이나 부서 배치에 적합합니다. 또한 지상층의 천장고가 보 기준으로 해서 약 이 점 오에서 이 점 육 미터 사이로 사무공간으로 안정감을 주는 적당한 높이입니다. 지하층은 sunken 구조로 자연환기가 가능한 설계이고요. 지하 일 층과 이 층은 각각 전용 약 삼십일 평, 삼십구 평에 보기준 약 삼 점 칠 미터의 천장고와 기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스튜디오나 안무 연습실, 촬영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일 층은 주차장인데요. 기본적인 자주식 주차장에 더해 지하 공간까지 기계식으로 연계된 설계로 법정 아홉 대, 최대 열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특히 카니발급 대형 알브이 차량 열두 대를 동시에 수용 가능해서 건물 규모 대비 뛰어난 주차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남대로에 인접하여 젊은 감성과 트렌드를 체감하기에 매우 유리하고 웬만한 지역은 다 연결되는 다양한 노선의 버스 정류장, 칠 호선 신분당선의 논현역, 그리고 구 호선까지 지나가는 신논현역에서 도보 육 분 거리인 트리플 역세권으로 접근성까지 자랑할 만합니다. 논현동은 테헤란로 쪽과는 다른 특징을 가진 업무 환경으로서 광고, 엔터테인먼트, 마케팅 등 크리에이티브 업종이 밀집된 곳인데요. 논현동 쪽 신축 사옥을 찾고 계신다면 입지적 메리트까지 겸한 이 건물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임대 조건 등 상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현장 답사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킨 부동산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